이대 총장의 영장은 결국 발부됐습니다. 과연 이재용 삼성 부회장은 어떻게 될까요? 이정렬 전 부장판사 전화 연결됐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공장장님.
네. 기각된 날 아침에 저희하고 긴급 전화 인터뷰 하셨는데,
네.
자, 특검이 사실상 올인했다고 표현해야 될 것 같아요. 그죠?
네, 그렇습니다.
다른 재벌들 수사는 못한다라고 아예 말을 하면서 시간이 없어서 여기 올인을 했어요.
네.
그러면서 이제 많은 증거들을 보강한 것 같은데, 결론부터 여쭤볼게요.
네.
개인적으로는 어떻게 전망하십니까?
아, 잘 못 들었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영장이 재청구됐는데 이 발부될 가능성에 대해서 순전히 개인적으로는 어떻게 전망하십니까?
네. 개인적으로는 일단 처음에 구속영장 청구 기각 자체가 잘못된 거였기 때문에 뭐 이번에 당연히 재청구는 발부돼야 된다는 게 개인적인 견해고요.
네.
그런데 뭐 순전히 예, 그렇죠.
그건 당이고, 예.
네.
예. 전망. <laughs>
일단 전망은 참 일단 가장 그 관심 있게 보였던 신호등이라고 할까, 그게 그 최경희 총장 영장 발부된 것이 좀 일종의 하나의 그 신호로 볼 수 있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들긴 합니다.
네. 네. 그게 이제 긍정적인 신호를 읽으십니까? 아니면 부정적인 신호를 읽으십니까?
저는 긍정적인 신호로 보고 있습니다.
아, 그래요? 그 이유를 좀 부장판사를 해보신 분으로 설명해 주십시오.
일단 통상적으로 뭐 이 구속영장 청구 사건이 판사 혼자 하는 단독 판사 관할 사건인데요.
네. 네.
그런데 이제 아시다시피 서울중앙지방법원 같은 경우에 세 사람의 영장전담 판사가 있거든요.
네.
그러면은 관행적으로 그러니까 한 사람이 결정해서 한 사람 명의로 나가기는 하지만 나중에 이게 재청구가 됐을 때 뭐 처음에 기각했다가 재청구되면은 다른 같이 근무하고 있는 판사가 다 같이 근무하고 있는 판사가 그대로 발부하는 게 모양새가 이상해지니까 통상적으로 사전에 좀 논의를 하거든요.
네. 네. 나머지 두 명에게. 예. 그렇죠.
일반적으로는. 네, 그래서
네. 사안이 크면 클수록 더욱 오래 논의하겠군요.
더 그렇고요. 네.
예, 예.
그래서 처음에 구속영장 청구가 기각됐을 때 이게 재청구해도 쉽지는 않을 것이다 라고 하는 게 일단은 그렇게 의논을 하기 때문에 그래서 다시 재청구를 하더라도 발부가 쉽지는 않겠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네,
네. 이렇게 한 사람 명의로 나왔지만 실제로는 사안이 중대할수록 세 사람이 같이 이미 의논해서 냈던 것을 이제 똑같은 사람한테 이제 재청구할 수는 없으니까 나머지 두 사람한테 갔을 때 3인 동료가 같이 의논해서 기각했던 거를
네, 네, 예,
또 다시 재청구된 거를 그때는 발부를 해버리면 이게 이제 앞뒤가 자기들이 논리 앞뒤 안 맞으니까 그래서 또 다시 기각될 가능성이 더 높다고 이제 보셨었고, 예.
네. 그렇죠. 네. 네. 그런데 최경희 총장 같은 경우에는 지금 재청구돼서 발부된 거니까 어떻게 보면은 특검에서 수사를 좀 더 보강을 충실하게 잘 했다고 해석이 될 수도 있지만 또 어느 한편으로는 법원에서 이제 입장을 그쪽으로 정한 것이 아닌가 그렇게 해석될 여지가 있거든요.
예. 네. 첫 번째 이제 긍정적인 신호로 해석하는 거는, 특검이 보강을 잘 해서 플러스 기존에 자기들이 한번 3인이 의논해서 기각시켰더라도 보강만 충분하다면 다시 발부할 수 있는 것으로 입장을 정한 게 아닌가.
네. 네. 예, 그렇습니다.
네, 이렇게.
그리고 일종의 특검이 이제 법원으로 하여금 다시 발부할 수 있는, 이번에는 발부할 수 있는 명분을 만들어준, 현상, 그러니까 상황이 아닌가 싶고요. 네, 그게 이제 하나의, 예.
또 한 가지 제 해석은 어떻습니까? 저도 그런 면도 있는 것 같고요.
네.
설명을 듣고 보니. 또 하나는 이제 지금 사람들에게 초미의 관심사, 최경희
네.
총장은 구속영장을 발부하고 그렇게 부담을 좀 덜고 이제 이재용 부회장은 봐라.
네.
최경희 총장은 제대로 보강이 됐기 때문에 청구했지만 이건 또 충분한 보강이 아니어서 기각한다. 이렇게 알리바이용으로. <laughs> 예.
아, 네. 뭐, 그거는 충분히 이제 그런 추론도 합리적으로 가능하긴 한데, 그런데 이제 저는 하나 좀 의구심이랄까 걱정스러운 부분은 이재용 부회장만 청구가 된 것이 아니고, 예, 삼성 임원 한 분이 더 청구가 됐지 않습니까?
네. 네. 그렇죠. 예. 둘 중에 한 사람은 최소한 하겠다는 의지 같아요.
그래서, 예, 그래서, 그렇게 보면은, 법원 입장에서 두 사람 중에 한 사람 정도만 발부하는 쪽으로 갈 수도 있지 않겠나.
예. 예.
예, 그런, 예.
이런 경우에는 둘 다 기각시키기 쉽지 않을 것이다 이렇게 보시는 거죠.
그러니까, 예, 특검 입장에서도 적어도 한 사람 정도는 나오지 않겠느냐. 그러니까, 뭐, 어떤 예비적인 그런 느낌으로, 예, 그렇게 한 것 같아서 그런 측면에서 보면은 특검이 좀 자신이 없지 않나 하는 그런 느낌도 없지 않아 들긴 합니다.
네. 자신이 없지 않냐. 저는 해석을 어떻게 했냐면, 아니, 이 정도로 보강해가지고 두 사람을 쳤는데 둘 중에 한 사람은, 하겠지.
네.
둘 다 하나 보자. 이런 거꾸로 자신감을 읽었는데요. <laughs>
아, 그러니까 둘 다 기각하지는 못할 것이다는 거는 맞는 것 같은데 둘 다 할 것인가는 특히 이제 사실 관심사는 이재용 부회장 쪽이니까요.
그렇죠. 예. 그렇죠.
이재용 부회장이 가능하겠는가. 근데 어떻게 보면은 그 이재용 부회장이 주장해온 방어 논리하고 방어 논리가 이제 자기는 몰랐고 이 부하 직원들이 했다는 거니까 그 논리에 따르면 둘 중에 한 사람은 발부가 돼야 되는 거니까요.
네. 네. 부하만. 네. 그러면 부하만 발부되는 건데, 만약 그런 가설 하에서라면, 물론 이건 다 전망입니다.
예, 그래서 네, 네, 네,
아무리 이제 부장판사를 하셨어도 사실은 지금 당장 이제 결정할 분은 아니니까요. <laughs> 전망일 수밖에 없는데, 저희보다는 훨씬 이제 법원의 분위기를 잘 아시니까.
그렇죠. 예, 그리고 결정적으로 처음에도 발부될 줄 알았는데 그런 일이 벌어질지 몰랐기 때문에 <laughs> 제가 전망하는 것이 얼마나 신빙성이 있을지 모르겠습니다만, 다만 이제 그런 분위기는 읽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아까 말씀드렸던 대로 세 사람이 의논을 해가지고 처음에 기각이 된 거라서, 그런데 지금 2월 20일자로 법원이 정기 인사가 돼서 아마 업무가 변동이 있을 겁니다.
예. 아, 직전이군요, 인사.
예, 직전입니다.
예.
지금 그래서 저는 처음에 전망하기를 2월 20일 이후에 재청구를 하지 않겠느냐. 지금 한번 기각했던 팀이 그대로 온전한 상태인데 다시 그 속에 수를 던진다는 거는 좀 위험 부담이 있을 거다 생각을 했는데, 한편으로는 이렇게 좀 빨리 재청구가 된 것은 특검 입장에서 보면 어떻든 지금 28일이 수사 기한이지 않습니까?
예. 네. 그렇죠. 연장될 가능성이 지금으로서는 크지 않고.
그러면 예, 거의 없고, 그래서 20일 이후에 구속영장을 청구해서 발부를 받는다고 해도 중요한 거는 기소를 하는 게 중요한데요.
네.
수사를 해서 기소를 할 시간이 없기 때문에, 그래서 이 얘기는 특검 수사 시한이 연장되지 않을 거라고 하는데 상당히 특검 쪽에서도 방점을 두고 있는 것이 아닌가, 그런 좀 걱정스러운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특검 입장에서는 자기들 마음대로 할 수는 없는 것이고, 자기들 입장에서는 주어진 확보된 시간 안에서 최선을 다한다. 이런 시간표대로라면 지금 안 하면 안 되는 거죠.
네, 그렇죠. 예.
예.
그래서 오히려 구속영장 발부 기각 여기에 그 어떤 위험성이라든가 가능성보다는 기소를 하는데 조금 더 시간을 확보하자는 그런 의도가 아닌가 싶거든요.
자, 제가 한 가지 여쭤보고 싶은 건 이런 겁니다.
네.
저희는 이제 판사가 돼본 적이 없으니까 이렇게 영장 발부하는 분들이 3인 체제로 이제 의논을 한다고 하셨는데 한번 기각한 거를 이번에는 그 모든 언론의 주목을 받으며 국민들의 주목을 받으며 다시 재청구가 됐어요.
네. 네.
게다가 재청구 사안들에 대해서 이렇게 저렇게 보강됐다. 자세한 내용은 나오지 않았지만 여러 가지 이제 국민들이 정보를 가지고 있는 상황에서 이 판사는 어떤 정도의 심리적 압박을 느낍니까?
네. 예, 예.
보통은 큰 압박을 느끼지는 않거든요.
아, 그래요?
왜냐하면, 네, 그러니까 어차피 기록을 보고 판단을 하고 기록과 신문 결과를 가지고 판단을 하기 때문에 가장 그 사건에 근접해 있는 사람이라고 보는 게 맞기는 맞습니다.
네.
그래서 일단은 뭐 외부에서 어떤 얘기가 들어오더라도 나는 내가 본 기록과 피의자 신문 결과를 가지고 거기에 맞게 결정을 판단을 했다라고 하기 때문에 압박을 안 받는데 이번 사안은 좀 다른 게 아시다시피 그 법원 앞에서 뭐 많은 법학 교수님들하고 변호사님들이 법률가들이 농성도 했었고요.
네. 네.
노숙 농성도 하고 뭐 거의 모든 언론에서 그러니까 일부 뭐 저기 경제지 빼놓고는 다 이 영장 기각이 잘못된 거다라고
네. 지금 그리고 그 영장 심사하는 분의 성함이, 판사 성함이 사람들이 얼마나 관심이 많은지 계속 검색어에 올라와 있어요.
네. 그렇죠. 예.
예, 이런 경우는 없었거든요, 과거에.
그러니까 말입니다. 그래서 하나 뭐 참고로 말씀드리자면 그 최경희 총장 처음에 구속영장 기각됐던 그 기각했던 판사입니다.
네. 네. 예. 네.
이거 재청구 사건, 이재용 부회장 재청구 사건을 맡고 있는 사람이요. 뭐 하여튼 그래서 그런 그 초유의 그 항의 사태가 벌어졌기 때문에 그 부분에 관해서는 전혀 신경을 안 쓰지는 않을 거고요.
예. 예. 예.
그게 어떤 그 결과라고 해나 그런 것으로 나타난 것이 제가 보기에는 김기춘 전 비서실장과 조윤선 장관 이 두 사람 다 구속영장 발부됐던 게 법원에서도 어느 정도 이 지금 돌아가는 상황의 중대함을 느끼고 있지 않느냐 그렇게 생각이 되고 있습니다.
예. 영향을 받았다. 이 영장 발부는 사실 그 자체로는 대통령 뇌물죄를 확정하는 것은 물론 법적으로는 아니지만 그런데 이제 그렇지만 그것이 뇌물죄로 연결되고 탄핵 심판에도 심리적인 영향을 주고 그것이 결국 나중에 어쩌면은 우리나라 역사 자체의 갈림길에 쓰는 판결로 기록될 수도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나중에.
그렇습니다. 예, 그래서 그 처음에 이재용 부회장 구속영장 청구 기각이 많은 비난을 받았던 거죠.
예.
지금 역사적인 순간인데 어떻게 이렇게 뭐 주거라든가 뭐 주거 환경이라든가 이런 그 통상적으로 했던 그런 사건들처럼 비중을 둬가지고 이렇게 쉽게 결정을 했나라는 그런 비난들이 많았었거든요.
예. 네네.
예, 상당히 중요한 결정이죠.
알겠습니다. 오늘은 분위기 파악 정도 해봤고요.
네.
이럴 경우에 판사는 어떤 압박을 느끼는지. 자, 딱 한 가지만 질문 드릴게요. 그래서 기각과 발부의 확률을 각각 개인적으로 전망하면요. 저는 8대2로 기각된다에 750원을 걸었습니다.
저는 6대4로 기각 쪽에 760원. <laughs>
자, 그러면 금요일 아침에 예, 결과 나오는 대로 첫 인터뷰를 하기로 예약해놓고 오늘.
네. 예. 네, 알겠습니다.